소율아, 발바닥 만졌어? 발 만졌어? 응? 발 만졌어? 소율이 유연하다. 어? 소율이 유연하네. 발 간지러워, 소율아. 소율아. 어? 이쁜 목소리 내야지. 어, 소율이 이쁜 목소리 내세요. 어. 부릉부릉. 어. 소율아, 목 안 아파? 소율이 지금 동물도 예쁘다 예쁘다 해주는 거예요? 동물들 뭐 하고 있어요? 기린이랑 코끼리 사과를 먹고 있네요. 이쁘다 해줘. 토끼랑 돼지 이쁘다 이쁘다 해줘. 소율 책 읽고 있어요? 어, 글씨가 없네. 그림이 없네. 넘겨봐요. 소율이 넘길 수 있어요? 우와, 달림이네. 안녕, 인사해. 소율이 책 읽을 거예요? 넘겨볼까? 와, 오리다. 오리가 뭐 하고 있어요? 안녕? 그러네. 이거 다 뭐야? 새로운 장난감이네, 소율이. 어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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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다 가질 거야, 소율이가? 하늘색이에요. 민트색이 좋아? 노란색도 집었어? 노란색도 집고 민트색도 집고. 끄끈! 끄끈! 소율이 이거 가지고 놀아요.
네, 가지고 놀아요. 테이블도 치고, 소율이도 보고, 응. 이게 누구야? 어? 꼬꼬맘이네? 꼬꼬맘 잘 보네, 소율이. 빠졌어, 빠졌어. 소율아, 응가 있어? 응가? 응가 있어요? 응가 있어? 시원하게 있어요? 어, 시원하게 있어? 어? 우리 응가 치울까? 응가 치울까? <laughs> 소율아, 힘들어서 고개를 푹 숙였어? 어? 아, 어? 어? <laughs>